일 분 뉴스입니다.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 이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시월 십일 우리가 사랑하는 그 시즌 이십이 토츠가 공급 제한이 걸립니다. 이렇게 되면 앞으로 우리는 패키지에서 이십이 토츠를 뽑을 수 없습니다. 앞으로 약 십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으니 그 점 꼭알아두세요. 그 당시 우리가 쳐다도 보지 않았던 이십이 토티 조르지뉴 삼십억이었던 선수가 현재 가격 육십억이 넘었습니다. 아직까지도 조르지뉴를 들고만 있었어도 두 배의 이득을 벌었겠죠. 그 외에도 공급 제한 걸리고 난 뒤 이십이 토티 선수들 시세가 점점 올라가고 있음을 보시는 것처럼 알 수 있습니다. 일 년 전 그 당시 우리가 뽑았던 이십일 토츠도 보시는 것처럼 공급 제한 걸리고 난 뒤 시세가 점점 오르더니 이제는 엄청난 가격에 형성되었습니다. 이십이 토츠 만약 평소에 가지고 싶었던 선수들은 빨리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, 만약 이십이 토츠 보유하시고 계신 분들은 좀 더 비싼 가격에 판매하고 싶다면 존버하시고 신규 시즌 출시 전에 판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토츠 공급 제한 걸리기 전에 많은 분들이 구매하시고 일 년 묵혀놓고 판매하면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번에 버닝도 있으니 돈 버시고 구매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